자, 일단은 지금 캐릭 하나 들어왔습니다, 형님들. 일단 우리 본주님이 일단은 지금 신화 기사를 갖고 있죠. 예, 요 캐릭도 우리 본주님이 정리를 한번 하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예, 오랜만에 신화 변신 캐릭터 한번 네, 저기 소개를 네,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펙이라든지 뭐 얼마에 파는지 이것저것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레벨은 89에 경험치가 94%네요. 예, 94%면은 뭐 얼마 안 있다가 6%만 올리면은 90레벨이 맞아 있는 네, 그런 캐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 피통은 9879, 방어력 265방, 마방은 353방, 현재 요렇게 나와있는 우리 본주님의 스펙이고요. 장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를 보면은 일단 비각인 오지투, 오지휘관, 구나발, 각인템, 그 다음에 7고판, 7마요, 7완력각반, 그 다음에 7격장, 2샌덤가더, 샌덤가더 각인, 그 다음에 7금날, 7견갑의 7T, 네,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액세서리. 액세서리는 축칠불기, 그 다음에 축육검기, 그 다음에 유계자 반지, 도펠 목걸이, 그 다음에 축6 아누비스 반지, 축5 아누비스 반지, 축6용반상, 그 다음에 축5 완력 팔찌, 축5 용사 팔찌, 네, 요렇게 지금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영웅눈, 그 다음에 힘눈은 5짜리, 축육소, 축육회복, 그 다음에 활용수정은 5짜리가 현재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변신을 보면 일단은 신화가 각성은 안 돼 있어요. 전설은 일단은 5개, 지금 영웅 개수는 52개 있네요. 52개. 뭐 희귀 변신은 지금 없는 것들이 딱 2개 있습니다. 2개. 라반이랑 낚시소년? 아, 플레임텅이구나. 플레임텅은 뭐 합성해서 나오는 놈이라서 요 놈은 뭐 금방 나오는 거고. 자, 합성 이력은 뭐야? 전설이 되네? 형님 이거 어떻게 뭐 계정가 몸값 좀 올려드립니까 형님? 아, 아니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전설 인형은 현재 3개 갖고 있네요. 네, 3개에다가 지금 이제 데몬까지 각성이 돼 있고, 네, 영웅은 23개. 네, 23개 갖고 있습니다. 네, 컬렉션은 일단은 STR 10개, 덱스 8개, 콘 5개, 인트 6개, 근댐 26, 금명 29. 네, 현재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방어력 19, 그다음 피통 3625, 네, 정도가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현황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현황은 47% 정도 네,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스킬. 자, 스킬은 일단은 저기 블레이드 스턴 하나 갖고 있고, 카운터 배리어 마스터도 있네요. 예, 카마기사, 그 다음에 신화기사, 신화 스킬 기사, 네, 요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지금 쇼크스턴 같은 경우는 또 1단계가 네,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강화가 돼 있어가지고 스킬 적중 확률, 그 다음에 스턴 내성무시 2%가 예, 적용이 됩니다, 형님들. 자, 그 다음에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풀이고 샤프 어택 2단계, blow attack 1단계, reduction armor 1단계. 자, 문양은 에바가 12번에 8시, 파그리오 16번에 일단은 10시고요. 마프르는 자물쇠 하나, 그 다음에 사이아는 9번에 6시, 그랑카이는 11번에 7시, 네, 정도가 되어 있고, 아이나사드도 10번에 7시, 네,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기사시대에 곧 온다고요? 언제 오는데요, 언제? 근데 기사시대가 올라면은 최소한 1년은 더 있어야 되지 않아요? 작년 3월에 나왔잖아, 작년 3월에. 다음은 수호성입니다. 수호성은 조우가 일단은 23개, 그 다음에 아투는 13개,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질리언도 11개, 자, 다음 크리스턴은 13개, 13개 되어 있고, 이실로테는 지금 9개가 되어 있습니다. 9개. 저희 숙련도를 한번 살펴보면은 현재 4단계, 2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네, 4개가 지금 작업이 되어 있고, 자, 자기는 지금 준남작 2단계고요. 네, 준남작 2단계에다가 엘릭서를 보면은 일단 일반 엘릭서 24개, 하프 엘릭서 742개, 거기다가 확장 횟수는 5번이 지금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인벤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변코가 일단은 151만 개, 예, 151만 개, 그 다음에 명코 240만 개, 방반이 일단은 추고 방반이 2개가 있네요. 추고 방반 2개, 그 다음에 사냥꾼 위장 5짜리, 사냥용 세트로 지금 신한반 2개, 각인으로 또 2개 다 갖고 있고, 5짜리 방어 팔찌, 네, 요렇게 지금 들고 있습니다. 자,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자면은 일단은 지금 힘이 94, 덱스 33, 콘 33, 위즈 39, 네, 요 정도 되어 있고, 상세 정보는 현재 근댐 217, 명중 278, 뭐 근거리 추가 데미지 28, 거기다가 reduction 58, 그 다음에 PVP reduction 54, 네, 정도 되어 있고, 스턴 적중 88%, 스턴 내성 110% 정도가 작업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다음과 같습니다. 비각템 한 번씩 보시면 되겠습니다. G2, 고판, 그 다음에 금날, 격장, 마요, 각반, 애자반지, 완력팔찌, 육안우, 오안우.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 캐릭은 지금 우리 본주님이 얼마에 정리를 하시냐면은, 네, 통으로 해가지고 지금 3,000에 정리를 하시겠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형님들. 네, 통으로 3,000, 3,000에 정리를 하니까 혹시 뭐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한번 주시고요. 네, 잠깐 매력 어필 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얼마 전에 그 이제 신화기사 갖고 있는 형님 거 들어가 봤잖아요. 진짜 이 그 간지는 남기사 말한 게 없긴 하다, 진짜로.
사냥이요? 사냥 뭐 느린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요정이 너무 빨라서 그렇지 기사가 요 정도면 느린 건 아닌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요정은 저기 막 트리플 때리고 하니까 빠른 거고, 아, 요정이랑 비교하면 안 되죠. 예, 원거리랑 비교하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지. 트리플 땡기고 rapid 땡기면은 격수랑은 틀리지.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혹시 모를 언젠가는 그 기니지잖아요. 끝내는. 예, 끝내는 이제 기니지기 때문에 기사시대가 조만간 올 겁니다, 형님들. 예, 조금만 존버하시면은 분명히 기사시대 와요. 매력은 충분히 있는 클래스죠.